안녕하세요, 이효석입니다. 오늘은 추석 명절 연휴를 앞두고 도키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어, 도키님, 그 명절 연휴가 이틀 앞으로 다가왔는데 사실 투자를 오래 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추석 명절이 약간의 트라우마가 있긴 하거든요.
네. 아, 그래요?
왜냐하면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laughs> 추석 때 있었어요.
아,
그래가지고 추석날 이렇게 차, 차례를 지내고 있는데 갑자기 티비에서 리만 브라더스 뭐 그 사람들이 뭐 가방 뭐 박스를 차고 <laughs> 쫓겨나는 그런 장면들이 나온다든지, 그리고 이제 그 추석 명절 끝나고 나서 이제 와서 주식을 봤더니 전부 다 하한가에 가 있었다 뭐 이런 얘기라든지 그런 무용전처럼 들려오는 얘기들이 있어요.
아, 네네. 아,
그래서 추석 연휴를 앞두면은 항상 사람들이 리스크를 회피하고 싶은 심리가 있긴 한데, 제가 오늘 모신 이유는 추석 연휴 기간 혹은 그 전후로 있을, 있을 일들 중에서 crypto, 그러니까 블록체인 씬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가 있다고 해서 한번 모셔서 설명을 듣고자 합니다. 그 이름이 하야 이더리움 머지, 그죠?
네, 머지 업그레이드.
네, 이더리움 머지 업그레이드. 제가 그 질문을 이렇게 드려볼게요. 이더리움 머지가 뭡니까? <laughs> 너무 식상 재미없나? 이더리움 머지가 뭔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아, 네네. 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일단 뭐 이더리움이나 다른 대부분의 지금까지의 가상화폐들은 어, 작업증 작업증명 방식으로 채굴을 했어요.
네. 작업 증명.
네, 그런 작업증명 방식으로 이제 노드가 돌아간다 또는 뭐 채굴을 한다 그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그 즉 이제 어떤 하드웨어로 이제 복잡한 연산을 예, 대신 어, 다른 사람들 대신 수행해주고 이제 그걸로 이제 어, 그 토큰 보상을, 이더리움 보상을 받는 그런 식으로 여태까지 그 블록체인 네트워크가 돌아갔는데요.
음. 음. 음.
예, 그것을 이제 그런 자, 하드웨어로 하는 작업으로 그 지분을 증, 아, 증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지분으로 증명하는 것.
운영됐었는데, 네.
그러니까 피오에스, Proof of Stake라고 해서 이제 내가 얼마만큼의 이더리움, 이더리움이 네트워크 토큰이니까 얼마만큼의 이더리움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스테이크, 지분을 예, staking 함으로써 이제 그걸로 이제 어, 장부를 증명하겠다.
아. 네. 음. 지분만큼을.
그런 방식으로 이제 바뀌는 것을 이제 머지 업그레이드라고 합니다.
아. 우리가 보통 채굴 한다고 그래가지고 뭔가를 이렇게 채굴하는 느낌 있잖아요.
네.
뭐 마이닝 하는 것처럼. 그런 것처럼 열심히 일을 하면은 보상해주는 개념이 아니고 지분을 네가 가지고 있다는 걸 증명하면 내가 보상해줄게, 이런 개념이 되는 건가요?
그렇죠. 이제 뭐, 어, 이 점 영 업데이트 같은 경우에 이제 삼십이 이더가 이제 뭐 일 노드 이런 식으로 됐었는데요.
음. 음.
노드라는 게 뭐냐면 이제 그런 네트워크가 돌아가려면은 그 안에 어떤 장부 서로 왔다 갔다 한 transaction 이체 기록들을 누군가가 증명을 해줘야 되잖아요. 이게 맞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증명을 해주는 것이 이제 원래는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하드웨어 채, 하드웨어 채굴 복잡한 연산을 이, 인해서 예, 증명을 했어야 되는데 그것을 이제 대신에 이더리움 그 지분, 코인의 지분으로 증명할 수 있는 방식으로 바뀌는 것이죠.
채굴을 했어야 되는데, 음. 해봐야 되는데, 음. 음.
그렇게 하는 이유가 크게 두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어, 예상보다 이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쓰고 그리고 그 위에 수많은 dApp이라 그래서 이제 DeFi를 비롯해서 각종 여러 가지 뭐 엔에프티나 이런 것들이 올라오다 보니까는 어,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이런 과부하가 생, 생긴 거죠.
네. 음. 음.
그래서 아시, 뭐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가스비가 엄청나게 높다든지 또는 transaction이 너무 오래 걸린다든지 그런 문제들이 생, 생겼는데 그것을 이제 지분 증명으로 이 점 영으로 업그레이드가 모두 완료되면 어, 훨씬 빨라지고 가스비도 뭐 굉장히 싸질 것이다.
음.
그, 그것이 목표된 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 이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런 작업 증명 방식이 이제 채굴 난이도가 올라가면서 이제 더 좋은 하드웨어와 더 많은 전기와 파, 발열을 해야 되니까 그것이 이제 또 환경 문제와 이, 이, 이슈와 대두가 되다 보니까 그것을 이제 없애려는 그런 이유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원래 이제 업그레이드 한다라고 보통 표현하면은 그러니까 항상 뭐 더 좋아진다라는 얘기니까 기존에 있었던 것보다 좋아지긴 할 텐데 어, 두 가지를 말씀해 주신 게 좀 더 빠르고 어, 싸다라는 측면, 두 번째는 어, 전기를 덜 써도 되니까 환경 문제에서도 좀 자유롭 수, 자유로울 수 있다.
네. 그렇죠. 네. 네.
이런 정도의 이제 장점이 있다. 그러니까 사실 저희가 이제 뭐 주식 쪽 이어가지고 작업 증명이 뭐고 지분 증명이 뭔지까지 자세하게 설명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네. 그렇죠. 네.
그냥 그 정도의 느낌으로. 그러니까 뭐, 뭐 또 좋아지는 걸 하나보다. 근데 저는 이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은 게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요거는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굉장히 오랫동안 이야기가 나오긴 했었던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그 일단 뭐 이런 식으로 어떤 어, 노드의 증명 방법을 이렇게 아예 통째로 바꿔버리는 이런 식의 시도가 사실 뭐 crypto scene에서 최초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음. 아, 그렇구나.
그리고 게다가 어, 지금 이제 어떤 네트워크의 다운타임, 그러니까 서버를 내린다든지 그런 셧다운 되는 것 없이 이제 실시간으로 라이브로 계속 어, 지분 증명이 돌아, 아, 작업 증명이 돌아가다가 이제 지분 증명으로 이제 자연스럽게 바뀌어야 되는데 그것 자체도 난이도가 상당하다고 볼 수 있어요.
음. 음. 음, 이거 누가 비유를 그렇게 하더라고요. 어떤 비행기가 두 대가 있는데 아까 작업증명이라는 곳에서 타고 있는 사람들이 있고 지분증명이라는 곳에 있는데 <laughs> 이게 합쳐지는 거랑 비슷한 거다.
네. 네. 네네.
그만큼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사실 뭐 이제 뭐 백엔드 개발자분들은 뭐 느끼실지 모르겠는데 서버를 다운시키지 않고 어, 업데이트, 그런 큰 업데이트를 한다는 건 사실 엄청난 모험이죠.
음. 그치. 보통은, 보통은 이게 뭐 저도, 저도 앱을 쓰다 보면은 잠깐만 업데이트를 위해서 뭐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는 뭐 하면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거 어, 중지시켜 놓는다면 막 할 거 아니야, 작업을.
그렇죠.
근데 그런 거 없이 간다는 거니까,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보통 이제 딱 중지하자마자 이제 얼른 업데이트 파일을 바꿔보고 이게 제대로 돌아가는지 테스트를 어느 정도 충분히 하느라 그렇게 한 두세 시간 점검을 하다가 만약에 에러가 있거나 이게 안 된다 그럼 이제 점검 시간이 길어지는 건데 그거를 이제 그런 점검 시간 없이 확 바꾸겠다, 이게 보-, 상당히 어려운 거예요.
음. 음. 네네. 아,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러니까 점검 시간 없이 할 수 있었던 이유가, 하려고 하는 이유가 어쨌든 옆에서 비행기를 <laughs> 이렇게 옆에서 이게 뛰어가면서, 그죠?
네. 네네.
피오에스 방식으로 뭔가를 계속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 그런 방식이 있었고 여러 가지 시도들을 해놓으니까 이제 합치겠다라는 시도를 하겠다는 건데, 이게 되면은 뭐 어떤 효과가 있는지 아까 말씀하신 대로 빠르고 싸다, 그리고 전기 문제, 환경 문제 뭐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좀 기대감이 있었나요?
네.
이더리움.
그렇죠. 이제 뭐 코인 투자 입장에서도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도 지금 이제 이더리움 이 점 영 staking 이율은 뭐 사 퍼센트대로 많이 내려갔지만 그것이 이제 지금 어 지분 증명으로 바뀌면은 이제 작업 증명화 시스템에서 기존의 채굴자들에게 돌아가던 보상 이더리움 코인을 더 이상 지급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음. 네. 아, 작업 뭐 일하는 사람한테 안 주는 거죠? 더 이상.
네, 지-, 기존의 채굴자들한테 지급하던, 채굴장에 지급하던 그런 것들을 이제, 어, 가져와서 이제 지분 증명하는 사람들에게 지급하는 거죠.
네. 음.
그러면 이제 수익률이 훨씬 올라가겠죠.
음.
그래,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그게 정확히 얼마가 된다 이거는 뭐 아무도 모르고 아직 말씀드릴 수가 없, 없겠지만은 뭐, 한, 뭐 한 육, 칠 퍼센트에서 또는 이제 뭐 두 자릿수까지 지금 이제 레인지가 범위가 얘기되고 있는데 그렇게 수익률이 나온다면 이제 뭐 이더리움을 가지고 있는, 가지고 있고 그것을, 어, staking 하는 것만으로 그 정도 수익이 나오면 훨씬 더 이더리움의 수요가 올라갈 수 있고 통화의 수요가 올라간다는 것은 즉 이더리움의 가치가 올라간다는 뜻이니까 그런 것에서 이제 긍정적인 기대감이 있는 거죠.
아. 음. 음. 일단 뭐 작업 열심히 작업 증명, 그러니까 일해가지고 이더리움을 더 주진 않으니까 이더리움이 숫자가 늘어나는 속도가 줄어들 거라는 기대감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아, 맞습니다. 그, 맞, 그 이제 지분 증명하게 되면 또, 예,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효과가 있어서 이제 이더리움 전체 코인의 시, 시총 있지 않습니까? 그 코인 개수의 시총이 이제 가면 갈수록 디플레이션 조금씩 조금씩 줄어드는 그런 효과도 이제 생깁니다.
그쵸, 그쵸. 조금씩 줄어드니까 음, 그런 효과도 있는 것 같고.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약간 이걸 너무 과대, 그러니까 넓게 보서 평가하는 걸 수도 있는데, 작업 증명은 일하는 거, 그리고 이제 지분 증명은 원래 부자였던 사람, 이렇게 비교하자면 이게 사다리 걷어차기가 아닌가, 있는 사람은 더 하는 거 아닌가, 막 이런 생각도 좀 들긴 하더라고요.
네. 네네. 아, <laughs> 근데, 음.
열심히 일해봤자 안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이런 느낌? 음.
근데 사실 뭐 작업 증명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채굴장을 일정 수익이 날 정도의 큰 규모로 운영을 하려면은 그 땅도 필요하고 전기 시설도 필요하고 그래픽카드 값도 필요하고 사실 어마어마한 자본이 들어가거든요.
하긴. 그렇죠.
매달 전기료도 뭐 수백에서 수천만 원이 나가고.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것보다는 오히려 이더리움을 사, 사가지고 있는 게 그런 유지비 같은 건 안 들어가니까 오히려 더 비용 측면에서는 저렴할 수도 있습니다.
맞아요. 어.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물론
음.
물론 어차피 뭐 약간 그게 이제 채굴이라는 개념 때문에 머릿속으로 상상되는 그런 열심히 일하는 그런 것 때문에 <laughs> 생기는 오해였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 되고 나 봐야 결론이 나오겠죠. 예, 예.
음, 어쨌든 그러면은 이더리움 머지가 뭔지 그리고 이게 얼마나 어려운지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최근에 그, 어, 뭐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 가격 안 보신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이더리움이 뭐 한 세 달 전부터인가요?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다가 최근엔 좀 조정받고 있긴 한데 이더리움 머지가 성공할 거라는 기대감이 어느 정도는 반영이 돼 있다고 봐야겠죠?
네. 어, 네. 그래서 요, 요 근래 이제 이더리움 가격이 아무래도 비트코인 가격과 비교했을 때, 예, 조금 더 올라가는 것도 있었고, 뭐 가격도 가격이지만 이제 거래량이 뭐 요즘 최근 뉴스에서 이제 대부분의 경우에는 지금까지는 비트코인이 시총도 훨씬 컸고, 당연히 훨씬 더 비싼 코인이기 때문에 거래량도 훨씬 많았거든요.
보다는 음. 음. 네. 네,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역전이 돼서 요 근래 한 일, 일 주 정도는 이더리움의 거래량이 비트코인을 지금 추월하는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아. 오히려, 오히려. 네, 그렇구나. 그 정도로 관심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주식시장에서도 보면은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
네. <laughs> 맞습니다.
그리고 뉴스에 팔아라. 어, 좋은 뉴스가 나오더라도 팔아라.
네.
이런 얘기가 있어서 이더리움 머지 이벤트가 제가 알기로는 십, 어, 구월 십오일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전후로 있을 것 같긴 한데 그 이벤트가 있을 이후로 가격에 대한 전망은 시장에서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지금 뭐 어떤 어, 블로그들이나 뭐 전문 투자자들, 특히 외신 쪽에서는 이제 주로 추천, 어, 팔월부터 이제 커뮤니티에서 주로 추천되던 방법이 이제, 어, 이더리움 현물을 롱, 그러니까 사서 보유하고, 그리고 이제 선물이나 옵션으로 이제 숏을 쳐라.
음. 네. 현물을 사고, 어.
구월물이나 십이월물로.
아, 아,
그래서 그런 전략들이 많이 유행, 유행을 하고 이제 커뮤니티에 떠돌아다녔는데요.
음.
왜냐하면 이제 이더리움 현물을 가지고 있으면은 이제 이더리움 만약에 하드포크가 있다면 피오더블유 하드포크된 그 토큰까지도 이제 보너스로 받을 수 있고, 예, 그리고 이제, 이제, 어, 그런 말씀하신 대로 뉴스에 팔려면은 이제 머지 업데이트 이후에는 일정 정도 가격이 내려간다고 가정했을 때 이제 구월물이나 십이월물 쇼, 숏을 쳐서 어느 정도 그 롱 숏의 차이를 먹는, 예, 그런 전략들이 많이 팔월에 소개됐었어요.
아, 그렇구나. 음, 음, 음. 선물은 이제 거래하기가 좀 더 수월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런 방식을 사용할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지금 복잡한 그런 그 거래들이 얽혀 있겠구나라는 생각은 들고 어쨌든 구월 십오일을 기준으로 해서 이게 될지 안 될지에 따라서 변동성도 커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은 좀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이쪽으로 머지가 잘 이루어진다라면 상관없겠지만 혹시 잘 안 될 가능성도 있잖아요. 그럼 뭐 예를 들자면은 뭐 비행기로 따져서 이게 같이 타다가 <laughs> 이리로 옮겨 타야 되는데 원래 있던 사람들이 나 안 내려 그럴 수도 있는 거고 이쪽으로 옮겨 타 그랬는데 올려 타다가 떨어지는 사람도 있을 것 같고 되게 복잡한 일들이 많을 것 같은데 시장에서 생각하는 걱정? 뭐 안 되는, 안 된다면 어떤 것 때문에 안 되지? 뭐 이런 얘기들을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안 그래도 이제 어제까지만 해도 이렇게 잘 이더리움이 사-, 가격이 상승을 하다가 오늘 좀, 아, 하락폭이 커졌는데요.
음. 네.
뭐 크게 뭐 첫 번째로는 일단 뭐, 뭐 가-, 다양한 매크로 이슈 때문에 이제 미 증시 선물하고 좀 같이 가는, 비트코인도 같이 가고 이더리움도 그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까 그런 매크로적 이슈의 하락이 있을 것 같고요.
네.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요 오늘, 오늘 아침에 어제 정확히 이제 어제 새벽 오늘 새벽에 이제 올라왔던 뉴스인데, 어 이제 어 요 머지 업데이트 십오, 십오일에서 십육일 사이 머지 업데이트 이전에 이제 요번에 그 요번에 업데이트가 그 구월 육일 날 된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음. 구월 육일이요?
네, 벨라, 벨라트릭스 업그레이드가 있었는데요. 지금 벨라트릭스 업그레이드라고, 예, 그게 이제 지금 성공적으로 완료가 되었는데요.
벨라트리스? 네. 벨라트릭스. 네. 어, 네.
음, 근데 이제 문제는 그 이후에 이제 블록 누락 현상이 이제 예전에는 뭐 한 영 점 오 퍼센트 극히 소수였는데 뭐 노드 검증 과정에서 나오는 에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네. 음.
근데 그게 이제 뭐 구 퍼센트까지 급등, 급증하면서, 예, 그래서 에러가 구 퍼센트까지 급증하는 거 보면은 이것도 머지 업그레이드도 제, 제대로 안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좀.
구 퍼센트요. 문제 생기는 거 아니냐? 이거 구 퍼센트면 이거 불량인데, 이거.
그렇죠. 불량률이 영 점 오 퍼센트다가 구 퍼센트라는 건 어마어마한 차이죠.
<laughs> 그러니까요.
네.
아, 그럼 뭐, 어, 뭔지 모르겠지만 벨라트릭스 뭐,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뭔지 모르겠지만 그런 뭐 문제점들도 발견되고 있어서 참 의구심을 가지고 보는 분들도 꽤 많을 것 같긴 하네요. 이게 잘 되냐 안 되냐.
네.
음.
일단은 이제 요 머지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그 각 노드 증명하는 사람들이 최신 이더리움 그 프로그램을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아직 클라이언트를 업데이트를 안 해서 뭐 그럴 것 같다는 추측도 있, 있고 하긴 한데요.
네. 음.
어쨌든 그런 것들이 또 시장 불안감의 조성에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
음, 워낙 어쨌든 비트코인도 그렇고 이더리움도 그렇고 워낙 큰 건데 큰 변화를 앞두고 있다고 하니까 사람들 관심도 많아지고 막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뭐 그 이쪽 원래, 원래 타던 비행기에서 이쪽으로 넘어오라고 했는데 안 넘어오는 애들이 우리가 그걸 뭐 전문 용어로는 포크? 포크 뜬다고 하나요? 뭐 그런 것도 있잖아요.
아, 하드포크요?
하드포크? <laughs> 나네 뭐 이런 개념인 것 같긴 한데 그쪽 진영은 어떤 얘기들이 좀 있어요?
네.
좀.
그 이제 아무래도 기존에 이제 채굴자, 채굴 진영에서 이제 이더리움이 이런 식으로 피오, 지분 증명으로 전환이 되면 이 사람들은 당장 지금 그 큰 채굴장에 하드웨어하고 땅하고 전기 시스템이 다 있는데 뭔가 다른 걸 하거나 해야 하지 않습니까?
네. 음. 난감할 것 같아.
뭐 실직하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나는 열심히 지금 채굴 하고 있었는데 이걸 채굴해서는 못한다고 해버리면 이거 청천벽력일 것 같긴 해요.
네.
뭔가 대책을 세워야겠지.
네. 그리고 이제 또 이더리움 채굴 기계, 기기 방식하고 비트코인 채굴 방, 기기 방식하고 달라서 호환도 안 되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더리움 채굴 방식이 호환되는 거는 뭐 이더리움 클래식, 뭐, 뭐 라이, <laughs> 라이븐 코인, 뭐 그 정도 이제 쭉 알트코인 밑으로 내려가는데 아무래도 이제 이더리움 클래식은 이더리움 대비 뭐 시가총액이 지금 한 이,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니까 일 점 오 퍼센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채굴성이 떨어지죠.
어. 음. 음. 음.
그러, 그러다 보니 이제 한 중국의 이제 거대 채굴 업, 업체에서 이제 우리가 그 어, 지분 증명 이전에 그 피오더블유를 막는 난이도 폭탄을 제거하고 얘네들을 이제 하드포크라고 해서 네트워크는 이제 그대로 디지털의 특성상 컨트롤 C, 컨트롤 V 복사가 가능하거든요.
음. 음. 아.
그래서 이, 이더리움 지분 증명으로의 피오에스로의 업그레이드 이전 이전 그 네트워크를 그대로 복사해, 복사해서 그래서 붙여넣기 해서 그 이더리움 피오더블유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그걸로 우리는 채굴을 하겠다, 그런 식으로 만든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전 거. 아. 아. 뭐 약간 일종의 그냥 반항기 뭐 이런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비탈릭 부테린 입장에서는 야, 이 비행기로 타 그랬는데 안 타 그러면서 나는 떨어져 나갈 거야 뭐 독립 막 이런, 이런 개념인 것 같긴 한데, 그분들이 이제 잘 될지 여부도 뭐 이슈들이 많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뭐, 농, 뭐 된다 안 된다부터 시작해가지고.
예, 저도 뭐 사실 이게 하드포크가 상당히 큰 이슈라서 뭐 어떤 그, 그분들이 만들어 놓은 뭐 공식 홈페-, 홈페이지라든지 그런 것들을 이제 꾸준히 이제 팔로우 하고 있었는데요.
음. 음. 네.
뭐 사실 좀 이, 이렇게 업데이트가 잘 안 돼요, 약간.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꾸준히 정보가 나오고 뭐 하드포크가 되려면 어떤 어떤 식으로 될 거다 이런 게 좀 정보가 나와야 되는데 좀 뭔가 너무 정보가 그냥 트위터에서 되게 산발적으로 그리고 어, 어설프게 정보가 나와서 이 사람들이 피, 제대로 네트워크를 운영해본 사람도 아닌데 이게 과연 정상적으로 그 이후에 운영이 될까?
아하. 아하. 음. 될까?
뭐 복사 컨트롤 C 컨트롤 V야 뭐 정상적인 상태로 그대로 복사하면 된다지만 그 이후의 운영은 또 문제가 될 수 있지 않습니까?
할 수 있겠지. 아하. 그렇군요.
그래서 또 그런 이슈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렇게 이제 떨어져 나가는 그 하드포크에 대해서는 이제 보수적인 의견들을 가지고 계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 가치는 있으니 어느 정도의 가치인지 모르겠지만 그 가치로서 유지는 될 거다 이런 의견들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실제로 뭐 이더리움 클래식도 사실 이제 그게 이제 예전에 이제 이천십육 년 그때 이제 해킹 사태 때문에 그거 때문에 이제 어 비, 비테릭과 이제 그 사람들이 해킹을 인정하지 않으면서 다른 이더리움 그 업데이트를 하는데 그 업데이트를 반대해서 하드포크 복사 컨트롤 C 컨트롤 V 복사를 한 게 이제 이더리움 클래식이었거든요.
그렇죠. 음.
근데 이제 사실 그 이후, 이후 그것 이외에는 뭐 그 이더리움 클래식 위에 올라 작동하는 뭐 디, 뎁이라든지 그런 것 생태계가 하나도 없는데도 이더리움 클래식 자체도 지금 보면은 한, 어, 한 사, 사십팔억에서 한 오십억 달러 정도 시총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런 걸 보면은 뭐 이, 이더, 이더 긍정론자 입장에서는 이더리움 네, 피오더블유도 그 정도 가치를 가지, 못 가질 이유가 없다.
어. 아예 빵원이 되진 않는다. 음. 음.
뭐 그리고 이제 뭐 루나 클래식도 뭐 우리가 그때 오월에 그런 어, 안 좋은 사태가 있었지만은 지금 보면은 가치가 제로가 되진 않고 오히려 지금 뭐 일 달러까지 뭐 살짝 급등하기도 하고 했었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는 뭐, 예, 그런 것들을 이제 근거로 삼으면서 이제 어느 정도의 가치를 유지할 거다라고 긍정론자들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여러 가지 복잡한 용어들이 나와서 여러분들이 좀 <laughs> 헷갈리실 수도 있고 이걸 왜 알아야 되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굳이 이제 도키님을 모셔서 이 설명을 해달라고 요청한 이유는 혹시라도 <laughs> 이게 뭐가 문제가 생기거나 그래서 이쪽 시장에 영향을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특히나 이제 연휴 기간이 이렇게 전통 시장에도 영향을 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들고 어쨌든 이쪽 시장에서 워낙 큰 이슈이니 한 번 정도는 어, 설명을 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이제 오늘 시간을 가졌고요.
전통시장이요. 네.
사실 오늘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용어들 있잖아요. 뭐 작업증명, 지분증명, 뭐 등등 여러 가지 용어들이 여러분이 생소하셨더라도 아 대충 뭐 그런 정도의 일이 있구나, 뭐 비행기가 어쨌다더라, 뭐 이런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어 나중에 이제 찾아보시는 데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혹시 이제 마지막으로 좀 뭐 한 말씀 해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뭐 최근에 이슈가 되는 거라든지 뭐 정리하자면은.
음, 그래서 뭐 일단 뭐 아무래도 전통시장 기준으로 가장 지금 큰 영향을 받고 있는 건 뭐 엔비디아 주가일 것 같긴 한데요.
아, 맞아요.
예, 요즘 뭐 또 외부 그 중국으로 에이아이 칩 못, 못 파는 것 때문에 아주 급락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주가 많이 빠졌죠, 그죠?
예.
어.
그래서 이제
그래서 요즘에 보면은 이더리움 이렇게 봤을 때 이 회사를 분석함에 있어서 반도체만 보면 되는 게 아니고 이건 지정학도 봐야 되고 심지어 이제 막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 이 채굴을 어떻게 되느냐에 또 영향을 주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음,
뭐 아, 아시겠지만 엔비디아 작년에 실적이 그렇게 좋았던 게 이제 이런 채굴장들이 그래픽카드 가격을 미친 듯이 높여놔서 뭐 그런 매출이 좋았던 것도 있었고요.
맞아요.
네, 순이익이나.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 이 이게 어, 이벤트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엔비디아 주가에도 영향을 주겠네요.
네, 그래서 뭐 길게 보면은 지분 증명이 완료된다면은 뭐 더 이상 그래픽카드가 채굴에 필요 없는 거니까 엔비디아에겐 악재일 수 있는데요.
네.
뭐, 뭐, 뭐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만에 하나 이제 피오에스가 어그러져서 뭐 안 돼서 뭐 더 delay가 되고 뭐 어떻게 당분간은 뭐 지분 증명으로 계속 간다.
안 된다. <laughs> 어,
뭐 이렇게 되면은 뭐 악재 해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어. 아, 거꾸로 이제 사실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이 분야 이것 때문에 어, 피해를 많이 보고 약재도 악재도 선반영하잖아. 호재도 선반영하는 것처럼 이미 악재를 많이 선반영한 부분이 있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laughs> 만약에 혹시 이게 안 된다면 어, 이게 <laughs> 엔비디아가 주가가 뜬금없이 올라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이거는 좀 어떻게 될지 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예. 예, 다른, 다른 악재들도 많아서 엔비디아.
그러니까 엔비디아는 근데 한두 개가 아니어가지고 그것뿐만 아니라 많은 일들이 있어서 하나만 보기는 어렵지만 관련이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그렇긴 합니다. 음.
그러니까 블록체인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사실 알게 모르게 다양한 분야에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뭐 아시겠지만 뭐 비트코인에 투자한 다양한 업체들 있잖아요. 뭐 마이크로스트래티지나 뭐 씨이오가 바뀌긴 했지만 뭐 그런 곳들도 이제 나중에 막 이더리움이 정상적으로 지분 증명이 잘 완료가 되고 뭐 정말 비트코인보다 더 막 미래를 잘 장미꽃을 피우고 시가, 시총이나 거래량이 늘어난다면 또 뭐 비, 그런 비, 비트코인 maximalist들뿐만 아니라 뭐 이더리움 maximalist들이 등장하거나 아니면 반대로 비트코인 maximalist들이 이더리움 maximalist로 갈아타거나 함으로써 뭐 생기는 또 주가 등락이 생길 수도 있겠죠.
맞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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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회사는 뭐 비트코인을 그렇게 막 가지는 게 아니라 이더리움으로 나는 막 보유하겠다 뭐 이런 회사가 생길 수도 있고요.
음. 나.
<laughs> 아무튼, 아무튼 다양한 상상의 나래를 펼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이벤트들이 있어서 그 내용을 한번 오늘 소개해봤습니다.
너무 상상인가요? 네. 네.
어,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아닙니다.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헤이.
<laughs> 네. 아, 네. 지금까지 도킨과 함께했습니다. 어, 이더리움 머지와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여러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효석 아카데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